안녕하세요. 신동열 목사입니다. 오늘 어, 교육을 위한, 교육을 위한 세계관의 실질적인 정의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곳곳에 있는 기독교 교육, 또 소명교육의 소명자들에게 깊은 존경과 응원을 드립니다. 이 자료가 여러분들의 사역에 조금이라도 도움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부족하지만 용기 내서 계속 올리고 있고요. 아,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예. 혼자 이렇게 혼자라는 느낌이 들 때 그냥 혼자 계시지 마시고 어, 본인들의 사역에 대한 고노, 고뇌, 아픔 이런 걸 자꾸 오픈하시면 숨어있는 동역자들이 의외로 많고요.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이 많으시니까요. 그렇게 좀 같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좀 생각해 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은 교육을 위한 세계관의 실제적인 정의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어, 계속 이제 앞으로 어, 세계관은 밥이다라는 영상을 계속 올리는데요. 어, 이 영상을 올릴 때마다 음, 이 영, 이 자료가 어디에 좀 해당되는지를 좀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옆에 보면 이제 세계관은 밥이다라는 영상을 나름대로 제가 올리려는 하나의 큰 흐름들을 나무로 좀 비유했습니다. 오늘은 거기 이제 세계관 교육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요. 나중에 이제 교육 설계라든지 교육 자료라든지 또 그렇게 하기 위한 교육의 접근법, 아마 이 나무는 조금 더 수정이 될 것 같지만 그러나 오늘은 좀 여기에 해당되는 것들을 하는 거죠. 지난번에 찍은 영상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세계관의 개념 뭐 이런 것들도 있었고요. 이제 성경적인 세계관도 앞으로 다뤄줘야 되고요. 그래서 오늘 다루는 그 영상이 바로 여기에 해당된다. 또 이 나무를 좀 제시해 드렸던 이유가 제가 이제 요 영상을 만들어 계속 올릴 때마다 순차적으로 올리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어쩔 때는 어 그냥 당장 지금 수업이나 또 설교로 섬기실 때 아, 필요한 음, 자료가 바로 될 수 있는 것들을 그때그때 발견하면 바로바로 좀 올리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순차적인 순서로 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료는 어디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예, 이렇게 좀 오늘은 세계관 교육에 대한 아, 좀 세계관 어, 정의에 대한 어떤 실질적인 어떤 정의들, 세계관 개념에 대한 실질적인 정의를 오늘 좀 섬기려고 합니다. 어, 왜 우리가 이제 이런 오늘 이 영상이 필요하냐면 우리가 지난번 통해서 세계관의 일반적인 정의를 살펴봤어요. 또 우리 수많은 학자들, 또 좋으신 우리 신학자님들, 선배님들의 세계관 정의 다 훌륭하시고 또 그분들의 노고와 수고가 있기 때문에 오늘날 또 기독교 교육이 이렇게 풍성해졌다는 거 우리가 인정하고요.
또 그분들의 잘못이 아니라 이제 그렇다고 지금 또 말씀드린 게 잘못을 얘기 드린다는 게 아니라 막상 우리가 이제 어, 세계관 교육의 현장 속에 들어갈 때 어, 조금 학구적이고 인문적인 정의들이 그렇게 썩 어, 바로 실제적으로 활용되기가 어렵다는 느낌이 들어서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세계관의 일반적인 정의로서 세계관을 보는 관점, 그렇죠? 그 다음에 세계를 이해하고 해석하는 어떤 근거점, 그래서 이제 어떤 질문에 답변, 인생의 질문에 답변해가는 근거점, 그 다음에 삶을 살기 위한 어떤 믿음 체계, 그리고 세계 안 어떤 존재들과 그 존재들의 관계적인 규정들, 뭐 이렇게 많은 또 설명들을 이렇게 그동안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이게 사실 이제 이 커피 필터를 제가 한번 그려서 넣어본 건데, 이게 이제 교육 현장이라는 필터를 거치게 되면 요 일반적인 정의가 좀 추상적이고 너무 인문적이다 보니 이게 좀 모호하고, 그다음에 이, 이, 이런 세계관을 접하는 어떤, 어, 우리 성도님들, 또 학생, 다음 세대, 또 청년 이런 분들이 좀 모호하고, 그다음에 모호하게 여기고 나와 지금 세계관이 상관이 있나? 라는 고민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또 결정적으로 문제가 뭐냐면 세계관이 그렇게 시급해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 당장. 음, 이런 정의들이. 그래서 음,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조금 더 현장의 체감적인 정의를 해야 되지 않나, 요걸 좀 제안 드리려고 드리는 거고요. 근데 이제 그 모든 정의는 이런 일반적인 어떤 우리 또 신학자님들, 또 이런 철학자들, 우리 영적인 믿음의 선배들이 정의된 개념들을 모르고 한다는 건 아니고 있고, 그걸 우리가 소화해서 현장에 맞는 정의를 좀, 좀 더 찾아가야 되지 않을까, 이걸 좀 제안 드리고 있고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나침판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할 때, 어, 나침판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 첫 번째는 항해에 사용되는 물건. 근데 항해에 사용되는 물건이라고만 나침판을 설명하면 이게 좀 와닿지가 않아요. 이게 그게 뭔데? 그러면 또 이제 방향을 찾을 때 사용되는 물건. 그럼 그것도 또한 음, 그래 방향을 뭐 찾으면 좋겠지 뭐 그 정도. 그다음에 뭐 지자기장, 우리 그 나침판이 그 지자기장, 그러니까 우리 그 지구 속에 있는 자기장을 이렇게 원리로 움직인다. 그랬을 때 다 맞죠. 어느 정도 설명은 맞는데 이게 어떤 상황적이고 실제적인 나침판이 우리에게 왜 이렇게 시급한가, 우리에게 왜 우리에게 필요한가를 설명하는 것들이 안 되다 보니 이, 이 정도의 설명을 할 때 우리는 나침판을 소홀히 여길 수 있고 또 등한히 여길 수 있는 확률이 높을 수 있다.
오히려 나침반을 길을 잃지 않고 목적지를 찾아갈 수 있도록 그, 예, 도와주는 도구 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좀 더 체감적이고 실제적으로 정의를 해야지만 나침반이 아 중요하구나, 그죠? 이, 그, 이, 이거 없으면 길을 잃는구나, 또 이거 없으면 우리가 원래 이제 정해놓은 목적지로 갈 수 없구나라고 체감적으로 나침반이 다가올 때 이거를 이제 챙기게 되는 것처럼 세계관에 대한 설명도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믿음 체계, 뭐 삶을 위해가는 어떤 뭐 존재들과 그들의 어떤 관계를 규정하는 방식들, 뭐, 뭐 이런, 이런 여러 가지 뭐, 뭐 이, 삶에 대한 전제들, 뭐 이, 이런 말들이 이 자칫 잘못하면 체감적으로 떨어지다 보니 이제 세계관 어떤 교육을 진행하는 필요성들이 그렇게 시급하게 우리가 안 다가온다. 이걸 제가 좀 느껴서 오늘 좀 요 영상을 만드는 거고요. 그래서 세계관은 좀 체감적으로 정의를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집을 하나 넣었는데요. 이 집이 뭐냐면 세계관이라는 거를 접할 때 이걸 듣는 사람들이 그 세계관적인 상황 속에 들어갔다는 체감이 필요합니다. 아, 그러네. 지금 내가 나, 내가 둘러싼 이 세상이 바로 그런 세계관이네. 그래서 상황 속에서 실제적인 필요를 조명하는 차원에서의 세계관이 필요하고요. 그, 그게 이제 나와의 연관성이죠. 어, 그러니까 그냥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그게 아니라 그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잘못 갖게 될 때 실제적인 나의 삶에서는 위험이 다가올 수 있어라고 체감되는 게 필요하다. 그 체감 속에 하나는 바로 이제 세상, 세계관의 공간 속에 있다는 체, 이게 공간 개념인데요. 그냥 이렇게 그 세계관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각 교육을 듣는 순간에 아, 우리가 이미 그 속에 들어와 있구나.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이미 들어와 있구나. 그래서 잘못해버리면 되게 위험해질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이 세계관에 대한 교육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세계관이 잘못되면 위험해질 수 있고 또 건강한 세계관 속에서 우리는 안전할 수 있다라는 그 위험과 안전의 경계선을 자꾸 보여줘야 됩니다. 이 부분도 나중에 한번 영상을 다룰 텐데요. 그래야지만 이게 이제 세상 속에서 적용 가능, 실제적인 상-, 생활 속에서 적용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체감적인 정의는 세계관적인 공간 속에 들어와 있다라는 그 느낌이 들도록 하는 것. 그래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뭐 이런 표현에서 조금 더, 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설명들이 필요하다. 그래야 세계관 교육이 하는 자도 재밌고 듣는 자도 어, 이게 실-, 필요하구나. 이거 모르면 큰일 나구나. 라는 그 실제성을 느끼게 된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세계관 교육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보면 어, 이제 세계관을 정의한 그 용어들, 그 정의 개념에서 더 실제적인 상황적인 정의로 나가지 못하고 거기서 머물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너무 이렇게, 음, 듣는 자나 또 교육하는 자나 또 설명하는 자나 또 모든 이들이 모호함 속에 자꾸 빠지는 일들이 벌어지고 공감적인 체험, 내가 그 세계관 속에 이미 들어와 있거나 이건 모르면 큰일 나구나라는 그 실제성을 어, 놓치는 경우도 많더라.
그래서 제가 정의한, 이건 이제 신동열 목사의 체감적인 세계관 정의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 부분을 갖고 계속 이제 뭐 섬기고 있고 계속 또 이렇게 임상적인 걸 하고 있는데, 임상이라고 그랬을 때 다른 게 아니라 이제 그런 걸 섬겼을 때 이제 이런 세계관을 들었던 친구들이 이제 이해하기 쉬운가, 또 이, 어, 그것도 자기 상황 속에 잘 접목이 되는가 했을 때 비교적 성공적인 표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두 가지인데요. 저는 이제 세계관을 이제 막연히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조금 더 실제적이고 조금 더 우리가 섬기는 그 대상들의 상황 속에 체감적인 언어로 다가오는 정의가 필요하다. 그게 바로 소중함에 대한 관점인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세계관은 세계에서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관점이고, 그 소중한 것을 가지는 또는 지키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한 관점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세상에서 소중한 게 도대체 뭐가 있냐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생각해야 될 게, 나는 그럼 이미 그 소중한 걸 갖고 있느냐? 아니면 소중한 거를 노력해서 얻어야 되느냐? 만약에 갖고 있다면 그 소중한 걸 어떻게 지킬 것이냐? 그리고 어, 이미 각, 어, 어, 소중한 걸 안 갖고 있다면 그 소중한 걸 얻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써야 되느냐? 요 소중함의 관점으로 얘기할 때 우리가 이제 요 세계관적인 부분들이 많이 부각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적용되는 부분이 이제 요런 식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요거를 지금 다 설명드릴 건 아니고요. 예를 들면 어, 소중한 것, 그 소중한 것을 소유하는 방법, 그 다음에 그걸 지키는 방법들. 그러니까 이미 갖고 있으면 지키고, 없으면 또 소유하고, 또 소유한 걸 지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인데, 예를 들면 나 자신에 있어서의 소중한 게 무엇이냐? 그 나 자신의 소중한 거를 먼저 얻는 방법이 도대체 뭐냐? 또 지키는 방법이 뭐냐? 왜냐면 우리가 이제 나중에 세계관의 충돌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세계관을 한번 또 영상을 올려드릴 텐데요. 실제로 어, 세상, 어떤 세속주의 세계관, 어떤 현대 세계관에서는 나 자신에게 소중한 게 무엇인가를 어, 이렇게 제시하는 방식이 또 성경적인 가치관과 완전 다릅니다. 음, 어떤 대척점을 볼 수 있어요. 갈등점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인간에게 소중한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성경에서는 그게 이제 하나님의 형상됨이죠. 인간의 그 하나님의 형상됨. 음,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막 뭔가를 노력해서 갖는 게 아니라 이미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어, 어떻게 생각하면 더 어, 지켜내고 실현해가고 더 발산해가는 것에 대한 초점들이 많은 반면, 이제 세속주의적인 현대적인 세계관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인간에게 있어서의 어, 소중한 것은 이제 효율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효율성이다. 그럼 효율성을 지키는 방법, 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게 이제 엄청난 많은 시간, 뭐 이렇게 시간 계획과 그다음에 에너지와 그다음에 생산성이 높은 존재가 되기 위한 끊임없는 훈련들. 저는 이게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닌데 이걸로만 다 인간을 설명할 때 인간이 많이 파괴된다는 거죠. 효율성, 생산성. 그리고 지키는 방법이 뭐냐? 아, 가끔 잘 쉬어줘야 된다. 그래야 또 생산성이 있다. 뭐 이렇게만 설명하다 보니 어, 확실히 부-, 구분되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인간의 소중함과 또 세상에서 말하는 소중함들이 다를 때 세계관의 충돌 지점들을 보여줄 수 있는 체감적인 이런 접근이 필요하다는 거죠. 저는 그래서 세계관은 세상을 보는 관점인데 그 관점에 구체적으로 소중함, 그 소중함을 이루는 방법, 그걸 지키는 방법들로 나 자신, 관계, 직장. 저희들이 이제 소명교육개발원을 섬기게 됐던 것 중에 바로 일, 노동에 있어서의 소중한 게 뭐냐라고 했을 때 대부분 이제 돈이다에서 사실 성경적인 관점에서의 직장, 일, 이런 모든 노동의 가장 근본적인 부분은 사랑이거든. 사랑. 돈을, 돈은 열매고 결과고 오히려 직장과 노동을 통해서 사랑을 실천해 갈 수 있는 기회들이 되어주는 건데 이런 관계적인 관점들이 이루 최근에 이제 가상화폐에 대한 수많은 언론 보도를 보면 가상화폐를, 요것도 영상 하나 올릴게요. 가상화폐를 통해서 어, 찬스를 잘 잡았더니 이게 수익률을 높-, 너무 뭐 대박 내는 수익률을 올렸고 그래서 직-, 퇴사했더라. 퇴사에 성공했더라. 그리고 그 사람은 이제 본인이 원하는 이제 물건들을 많이 소비하더라. 거기에서 전형적인 어떤 그 빠져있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노동관이 빠져있고 일하는 즐거움이 빠져있고 동료애가 빠져있고 내가 만든 컨텐츠를 뭐 내가 만든 설렁탕, 내가 만든 햄버거를 먹으면서 행복해하는 고객과의 관계 이런 게 다 빠져있어요. 오로지 소유를 하고 그 소유한 거를 누리고 살고 가급적이면 직장 안 다니는 게 성공한 것이다 라는 소중함과 소중함의 방법과 그걸 지키는 방법들이 완전 다르게 이제 설정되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공부에 있어서 이게 이걸 하나하나 설명하면 사실 끝도 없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이제 어, 앞부분에 그 세계관, 그러니까 세계관은 밥이다라는 이 영상을 계속 올리는 그 전략적인 그 큰 어떤 그 흐름 안에 나무, 나무 안에 설명된 것처럼 나중에 이제 교육 자료에 이제 이런 걸 하나하나 더 자세하게 어떤 어, 수업이나 또 설교나 또 상담 속에 이런 세계관적인 관점들로 어떻게 이것이 소, 소위 이제 우리가 섬기는 이들과 소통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관점적인 것들을 계속 좀 할 수 있으면 계속 저, 제공해드리고 싶은데요. 아무튼 공부에 있어서 소중한 게 뭐냐, 뭐 그다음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런 시장에서의 소중한 게 뭐냐, 어, 그다음에 인생에서 소중한 게 뭐냐, 그걸 지키는 방법이 뭐냐? 또 얻는 방법이 뭐냐? 또 결혼이, 결혼에 있어서 소중한 게 뭐냐 도대체. 이게, 이게 사실 하나하나를 풀어내면 이게 다 하나하나 강의가 됩니다. 예를 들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소중한 것들이 무엇인지를 얘기하고 그걸 어떻게 우리가 어, 어, 가지거나 또 지켜가는지에 대한 방법, 방법도 되게 중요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사랑이라는 게 너무 소중해. 근데 그 사랑을 지켜내는 방법, 그러니까 얻는 방법이 뭐 스토, 스토커적이거나 폭력적이다. 그럼 이미 그거는 성경에서 벗어난 거죠. 그래서 그다음에 미래에서 정말 소중한, 그러니까 이건 어쩌면 인생관과도 맞물리는데 미래에 있어서 정말 내가 남겨야 될 소중한 게 뭐냐? 그럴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지켜내는 방법이 뭐냐? 이런 식으로 좀 할 때 세계관이 어, 자기 걸로 다가오는 그 체감적인 공간을 형성하게 되고, 그래도 실제적인 조금 뭐 세계관 얘기가 어, 우리가 섬기는 이들의 삶에 이렇게 좀 파고들 수 있는 실제성을 갖고 있지 않을까, 이런 차원에서 오늘 한번 어, 세계관의 실질적인 정의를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어, 우리가 세계관을 이렇게 어, 너무나 인문학적이거나 추상적인 개념에서만 규정지어서는 안 되고, 각 교사, 사역자, 또 우리 학부모, 또 우리 또 이렇게 이런 기독교 교육을 진행하려는 분들이 내가 섬기는 그 상황, 공동체에 맞는 구체적인 세계관적인 체감적인 정의들을 좀 정의해내고, 그걸 갖고 어, 실질적인 어, 현대 세계관, 현대 철학, 현대 사상과의 그 싸움의 갈등 지점들을 찾아내서 거기서 우리 성경적인 가치를 어떻게 부각시킬 것이냐, 또 성경적인 가치가 얼마나 우리에게 자연스럽고 우리를 정말 살리는 것인가, 이런 걸 좀 이렇게 접근해가는 방법들, 그거를 오늘 좀 한번 그런 큰 그림을 향해서 한번 요걸 한번 제안해 보았습니다. 예, 예, 세계관은 어, 밥입니다. 예, 매일 밥을 먹듯 우리는 알게 모르게 수많은 문화 속에 담겨있는 이미 세계관을 먹고 있습니다. 어, 좋은 음식을 먹어야 좋게 건강해지는 것처럼 좋지 않은 음식을 먹으면 위험해지는 거죠. 어쩌면 우리는 기독교 교육, 또 이런 세계관 교육을 섬기려는 소명자들은 어, 정말 성경적인 가치의 밥, 진리의 밥을 계속 지어서 음식을 지었고 간식을 짓고 국을 만들어서 끊임없이 우리가 섬기는 이들이 매일 꾸준히 먹을 수 있도록 돕는 역할들이 우리 역할들이 아닌가. 그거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이게 완벽하다기보다는 교육 현장 속에서 느꼈던 이런 고민들이 여러분들의 사역의 마중물이 되어서 또 유용하게 사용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